예, 아마 이런 귀중한 공연, 자신감을 키우는 공연, 이들이 앞으로 세계 복음화할 그런 귀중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동산 어린이집을 축복하시고 또 이 귀한 렘넌트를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이렇게 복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. 이들이 앞으로 이 시대를 살리며 이 민족을 살리며 세계를 살리는 훌륭한 렘넌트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며 이들을 키우는 가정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옵소서. 또 가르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크게 박수하겠습니다.